이제 버스표 예매하러 가야 돼요. 오늘 안에 내일 수업 발표해야 되는 것도 다 준비해야 되는데 할 수 있을까 모르겠네요. <laughs> 어떻게 되는 거지? 그러면 뭐, 그죠? 어쩔 수가 없는 거긴 해요. 맞춤법 용사? 알아?
침착맨이 하는 거 같아.
약간.
호식이 두 마리 치킨입니다. 바삭함으로.
남자친구가 어제 우리 800일이라고 제가 꽃다발 받고 막 싶다고 얘기했더니 이거를 또 선물로 줬습니다. 오늘은 일찍 퇴근했고요. 몸 상태가 좋지 않은 것 같아요. 코맹맹이 소리가 계속 나네요. 제가 퇴근하고 집에 와서 얼굴을 클렌징 오일로 빡빡 씻고 자가지고 다시 메이크업을 해보려고요. 지금 바지는 잠옷 바지입니다. 자가지고 머리 볼륨이 너무 죽어서 그루프 먼저 해줄게요. 제가 이래봬도 뿌리 볼륨에 진짜 집착하거든요. 이게 사실 삼각대가 있으면 편할 텐데 삼각대가 없어요. 그냥 기초 크림 바르고, 기초 크림 안 바르면 얼굴이 땡기더라고요. 화이트닝 크림도 발라줍니다.
요즘 너무 사는 게 재미가 없는 거예요. 되게 연하게 연하게 할 겁니다. 셀퓨전씨 선크림인데 약간 색이 없어요, 이건. 진짜 투명하고 다 이루어질지니를 봤는데 수림님이 또 너무 이쁘셔. 너무 이쁘신 거예요. 파운데이션도 진짜 얇게 발라요. 파운데이션을 많이 바르면 주름이 끼는데 그런 거를 잘 못 없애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근데 눈썹이 은근 여성스러움을 보여주는데 중요하다 생각하거든요. 눈썹은 진하다가 좋은 게 아니라 연할수록 이쁘더라고요. 너무 진하면 남성스러운 느낌? 남성스러움이 나쁘다는 건 아닌데 제가 추구하는 거랑은 맞지 않아서 한번 눈썹 칠하고 다닙니다. 그 다음에는 블러셔 해줄 거예요. 화장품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여기에다가 바르고 다니는데 옷이 검정색을 입으면 이목구비가 되게 진해 보여요. 차분하게 차분하게 해볼까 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 남자친구랑 같이 디제잉 파티를 갔거든요. 거기에 너무 예쁘신 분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제가 원래 사람들 모이고 이런 걸 되게 안 좋아하는데 제 남자친구의 친구분들 중에서 이제 막 디제잉을 시작을 하신 분이 계세요. 혼자 보내도 되나 싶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같이 간 거거든요. 같이 갔는데 생각보다 클럽도 아닌데 여자분들 옷차림도 굉장히 핫하고 저만 혼자 정말 초등학생이 입어도 괜찮을 것 같은 그런 옷을 입고 갔거든요. 민망했다. 근데 진짜 제 남자친구는 진짜 건전하게 놀아요. 진짜로. 제가 만나본 남자들 중에서 가장 건전하다고 하이라이터까지는 진짜 안 해주거든요. 근데 제가 진짜 콤플렉스가 눈이 좀 작아요, 제가. 그래서 멀리서 찍었을 땐 그냥 약간 그냥 이 주먹처럼 생겼어요, 제가. 색조를 아예 못 잡는 건가? 아니면 진짜 이런 건가? 실제로 보면 약간 화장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렇게 색조가 없지 않거든요?
배고파요. 배고파.
정말 맛있겠어요.
<laughs> 여러분, 화장실 안에 돈벌레가 있어요. <laughs> 너무 무서워. <laughs> 남자친구가 일하는데 잡으러 잠깐 와준대요. <laughs> 저 저렇게 큰 거 못 자겠어요. <laughs> 무서워. 지금은 오전 7시인데. 지금 몇 분이지? 몇 시지? 자, 이 그림을 설명해 보겠습니다. 먼저 제 뒤통수가 있었어요.
시험 틀린 문제를 몰래 고치고 있는 나라는 작품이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매트한 붓을 활용해서 약간 80년대 그림을 조금 흉내냈다고 볼 수 있겠고요. 자, 이 그림의 진 명목은 여기 있습니다. 바로 이 흑백 그림에 딱 빨간색으로 문제들만 표시해주는 이 포인트감. 그리고 여기 일그러진 얼굴과 공부로 피폐해진 이 초췌한 눈을 보십시오. 피카소는 말했습니다. 이 작가는 천재다.
뭐 이거 따봉이에요. 따봉! <laughs>
제가 분명히 도살장에 잡혀가는 어머니를 그리라고 했는데 왜 여기서 콩콩이가 되고 있는 거야? 설명해 주시죠.
내 사회.
하고?
이거 꼭 챙겨야 돼, 갈 때.
그게 뭔데? 뭐 좋은 건 아니잖아.
그치.
자고 있는데 누가 들어오면 부시시 별로 안 좋.
잠시 후
어르신 11년생이라면서요?
아, 얘한테 할 말이야?
응. 어르신. 응. 오, 맛있겠다.
이거는 아, 덜어 먹는 거야.
예를 갖춰야지 경수. 저 진짜 정확히 한 15분 전에 일어나서.
얘 둘 다 진짜 대단해.